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오늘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엠씨 황호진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인간극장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은 봉봉이네 수산협동조합의 대표 봉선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분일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.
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봉봉이네 수산협동조합의 대표이자 봉선장인 이봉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아, 대표님, 봉선장이잖아요.
네. 네네.
그 이름에 좀 의미가 있나요?
어, 뭐 의미라기보다는 이 타이틀을 얻게 된 게 인간극장에서 그 바다우등생 봉선장이라는 타이틀로 나갔어요.
음,
이 봉이 좀 특이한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쵸.
성함에도 봉이 있고요.
예, 이름에도 봉이 들어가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사업을 하면서 이런 봉선장이라는 이름이 입에도 잘 붙고 그 소비자들이 각인시키기 쉽겠다.
<laughs> 네네네. 음. 음.
이, 그래서 그걸로 브랜드명을 좀 정하게 됐습니다.
근데 대표님께서 도시에서 많이 좀 생활을 하셨다고 들었어요.
네. 네네.
네. 귀어하시기 전에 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이제 정확히 저는 이제 원래 전북 부안이라는 지역에서 태어나긴 했는데 나고 자라서 고등학교까지 하다가 뭐 스무 살부터 서울로 대학교를 갔어요.
음.
가서 졸업하고 이천십오 년부터 그 엘리베이터 업계 회사, 한 회사에서 그 에스컬레이터 그 설계를 했어요.
오.
그러니까 캐드라고 이제 도면 그리는 뭐 그런 일을 했, 하다가 이렇게 그 내려오게 됐습니다.
네. 알죠. 어. 아니 근데 뭐 에스컬레이터랑 이 바다와 전혀 다른 세계거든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 어, 이렇게 귀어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?
그렇죠. 네. 그 육 차 산업이란 걸 알게 됐어요. 이제 수산업 쪽에 제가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좀 그 분야에 계셔가지고 알았는데, 네.
네. 육 차 산업? 구체적으로 어떤 거예요?
어, 일 차 산업이란 건 생산. 말 그대로 농민들이 농사 지은 것처럼 어민들이 그 생선들을 잡는 거죠.
네.
그게 일 차 생산이고, 이 차는 그, 그 유통산업이죠. 우리가 판매하는 거고, 삼 차가 가공.
음, 네.
말 그대로 제조를 하는 건데, 그거를 한 번에 한 회사가 다 하는 거예요.
아, 네.
그런 걸 알게 되면서 귀어가 아니라 사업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바다에 오게 됐습니다.
어. 야, 그렇다면 아까도 사실 이제 뭐 촬영 전에 막 이래저래 전화 받으시고 막 태블릿으로 막 뭐 일하고 계시던데 하루 일과, 우리 씨이오의 하루 일과는 어떤가요?
네. 네, 네, 네. 어, 솔직히 요즘은 바다 나가는 철은 아니에요. 겨울철이다 보니까 아닌데, 조만간 한, 한 달 안에 이제 바다에 나갈 계획이긴 한데, 음, 요즘은 이제 공장, 뭐 여덟 시에 공장 출근해가지고, 뭐, 사실 공장에서 제조하는 업무는 저희 와이프하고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 저희 회사 직원분들하고 열심히 하고 계시고, 저는 좀 밖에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음. 음. 어. 네.
뭐 회사에, 네.
아, 지금 투자 유치를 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예, 맞습니다.
음.
투자 유치를 한다거나 뭐 그, 그 공적인 일들, 회사의 그 서류 업무들이 많더라고요. 생각보다 저도 몰랐는데 이, 이 정도의 사업체가 되니까 뭐 이것저것 해야 될 일이 많아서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음. 몸으로도 뛰시고 공장 투자 유치도 하시고 또 사업체 방문하셔서 미팅도 하시고 <laughs> 엄청 여러 가지 일을 한 몸이 다 하고 계신 거네요.
네. 그쵸. 예, 맞습니다. 그쵸. 지금 엄청 바빠요.
네. 어, 좋습니다.
<laughs>
자, 그런데 사실 이제 뭐 귀어를 하셨어요.
네. 네.
새로운 분야로 오신 만큼 굉장히 좀 시행착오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어떠신가요?
어, 엄청 많았죠. 사실 처음에 이제 바다에 나올 때 말로는 알려줬지만 실제 바다에 제가 배를 몰고 나가서 운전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거 아무도 알려줄 수가 없어요.
음, 음,
바다는 정말. 그런 거에 시행착오가 하나 있었고, 이제 회사, 지금 운영하는 회사를 하면서는 뭐 정말 많았죠.
음,
한두 개가 아니라 뭐 자금적인 부분도 제 생각보다 다르게 많이 들어가고, 운영하는 것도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힘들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했는데, 사실 지금 뭐 지금도 시행착오 중인데 배워가는 중입니다.
음, 음.
지금.
어, 그럼에도 굉장히 표정이 밝으세요.
예. 네.
뭐 엄청난 시행착오가 <laughs> 많으신데도 이렇게 오 년 만에 많은 엄청난 규모로 어떻게든 읽어내고 있, 계신 중입니다.
네. 네. 그쵸. <laughs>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. 그럼 이렇게 그 쭉쭉쭉 성장하고 있는 이 봉선장만의 좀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저희는 딱 정확히 강점은 지금 제가 하는 게 강점인데 뭐냐면 회사 자체적으로 직접 그 수산물들을 직접 생산을 하고, 생산이라 말은, 말은 어획을 한다는 거죠.
음.
어획을 하고 우리 자사의 공장에서 가공을 하고, 그거를 자사의 몰과 지금은 뭐 여러 오픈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소비자들한테 직접 판매를 함으로써 이제 신선하죠.
어, 그렇죠.
유통 단계를 줄이는 거니까 더 신선하겠고, 당연히 가격은 어, 최저가, 최저가를 맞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현재 어떤 제품을 좀 판매하고 계시는지 설명 주세요.
어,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은, 지금 촬영 현재까지는 뭐 간장게장, 어, 그리고 한 다음 주 정도에 양념게장 이제 오픈을 할 거고, 뭐 갑오징어를 저희가 이제 요즘 트렌드에 맞게 손질을 해가지고 하나씩 소포장을 해요.
음.
진공 포장을 해서 이렇게, 예, 맞습니다.
맞아요. 요즘 또 일 인 가구 많잖아요.
갑오징어도 있고 조만간 문어도 오픈하고 할 건데, 저희는 다 소분, 그리고 밀키트, 이제 조만간 갑오징어 볶음류의 밀키트도 나올 건데, 그런 편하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음식으로 그 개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.
오, 굉장히 섬세하시네요. 또 트렌드를 읽으면서 시장에 빠르게 대응을 하시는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아. 어, 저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이제 최저가로 맞춰가지고 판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어, 저희 자사몰에 지금 이제 가입자 수가 한 이천 명 이제 금방 넘었는데, 네.
오, 맞네요, 되게.
어, 본격적으로 사업한 지 뭐 두 달 만에 이렇게 들어온 거는 저희도 진짜 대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도 가입을 많이 해주시고 계시거든요.
야, 네. 음,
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제 재구매율이 좀 많아서 좀 좋은 상황인데,
맞아요.
재구매율이 진짜 중요해요.
네, 네,
물론 뭐 많은 분들의 뭐 마케팅을 해서 유입이 들어온다면 좋겠지만 한번 사 먹고 아 뭐야 그냥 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네 이런 분들도 많으신, 많으신데 어 먹고 나서 계속 구매한다는 거는 그 품질이 그만큼 맛있고 또 가격도 합리적이라는 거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, 그쵸. 네. 네네네, 맞습니다.
음.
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분들이 그분들만 드시는 게 아니라 누가 먹었을 때 그 지인들은 또 그 사람의 신뢰를 가지고 우리 회사의 제품을 드시기 때문에 좋은 건데, 이제 그렇게 드시는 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, 그러면서 뭐 저희 자사몰의 가입자 수가 오만이 되고 십만이 되고 더 많아질수록 그때 되면 저희는 이제 가격을 더 높이는 게 아니라 더 낮출 계획입니다.
음.
<laughs>
아까 낮출 수 있는 비결이 뭐라고요?
직접 잡고 직접 가공하고 직접 판매하는 육 차 산업이죠.
그게 육 차 산업이죠.
네, 맞습니다.
예, 여러분 육 차 산업, 저도 오늘 <laughs> 대표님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
네. 네.
육 차 산업으로 인해서 가격이 다운된 거니까요. 여러분 믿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끝으로 우리 소비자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요.
네. 어, 저희 그 온라인에 봉선장이라는 <laughs> 몰을 치면은 제가 이제 가공을 하는 수산물들을 이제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올해는 뭐 그 바다 나가서 정말 유튜브도 하고 소비자들이 정말 궁금해하는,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구독자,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바다 일도 정말 라이브로 진행을 할 계획이거든요.
오. <laughs>
그래서 이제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회사, 이 회사는 아, 먹을 수 있다, 정말 깨끗하게 먹을 수 있구나, 이런 회사가 되는 게 이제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.
네. 아, 신뢰감을 줄 수 있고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께 맛있는 수산물을 전해드리는 봉선장과 함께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